네, 안녕하세요. 투덜입니다. 형님들, 현재 시간 오늘 22일 목요일이고요. 8시입니다. 인사하고 가라. 예, 형님들 빠박이 복귀했습니다. 복귀했고요. 오늘의 첫 콜 잡았어요. 별내동에서 광교로 갑니다. 가격은 45,000원이고요. 걸리는 시간은 제가 지금 내비를 안 찍어봤는데 그래도 한 50분은 걸리겠죠. 지금 빠박이는 저기 성남 상대원 가는 거 잡았어요. 근데 지금 그 빠박이하고 지금 그 얘기했는데 뭔 얘기했냐면 제가 저 친구도 저랑 목배가 똑같거든요. 똑같이 목배 걸고 했는데 저 친구한테는 안 보여요. 제가 먼저 잡았으니까 안 보이죠. 그리고 지금 제가 광교 잡고 저한테 성남 상대원 거 올라왔는데 저 친구한테 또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저 친구한테도 그랬어요. 야, 사무실 좀 바꾸라고. <laughs> 근데 형님, 제가 형님들한테 강조했잖아요. 사무실이 큰 게 좋은 게 아니에요. 대형 사무실이 좋은 게 아니에요. 저 친구, 제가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laughs> 좀 큰, 유튜브에서 많이 홍보하는 거기 사무실입니다. 근데 아니 가격 싸고 그 가격 제가 말했잖아요. 그 10,000원, 20,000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콜이 보여야 된다고. 형님들 정말 중요합니다. 사무실 선택이. 가격 뭐 관리비 10,000원, 20,000원 싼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면 뭐예요? 콜이 안 보이는데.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형님들 매출 잘 뽑으시고 도움 되시라고 이런 말 드리는데, 사무실 고를 때 뭐 관리비가 뭐 10,000원이 비싸니 20,000원이 비싸니 이런 형님들 보면은 제가 정말 안타까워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광교 가서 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9시 2분 지나고 있고요. 한 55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그죠? 제가 아까 8시 5분인가 콜 잡고 손님 만나고 오는데 내비로는 1시간 5분인가 걸린다고 했는데 안 막히고 잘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도착한 곳은 광교 40단지 형님들. 여기는 광교라고는 하지만 솔직히 뭐라고 해야 되지? 여기 앞으로 가면 상현역이거든요. 근데 광교는 여기가 아니잖아요. 여기가 광교잖아요. 광교중앙역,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광교역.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냥 광교라고 하고는 있지만 끄트머리에 있는. 근데 상현역 가도 그 형님들 아시다시피 먹자가 이 역 주변으로요 다 먹자긴 해요, 여기가. 근데 예전에는 콜 상태가 상당히 좋았거든요.
근데 요즘에 말 들어보면 상현역에서 콜이 거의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뭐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뭐 아직 요 근래 가보질 않아갖고 상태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상현역으로 나가는데 한 3분이면 나갑니다. 나가서 상태 지켜보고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뚜벅이 형님들은 좀 걸으셔야 돼요. 한 10분 정도 걸으셔야 됩니다. 저는 어차피 휠러니까 한 3분? 3분에서 5분이면 나가고요. 뚜벅이 형님들은 여기 버스 타는 것도 괜찮고, 근데 솔직히 돈 아깝잖아요. 조금 운동 삼아 걸으시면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다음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9시 22분이고요. 상현역 근처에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 아, 잠깐만요. 옆으로 안 좋고. 다음 도착지는 동탄으로 갑니다. 동탄 2 아이파크 2차로 가고요. 가격은 카카오 확정가 31,000원이고요. 걸리는 시간은 제가 영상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지금 급하게 잡은 거라 영상을 못 찍, 아니, 그제 내비를 못 찍어봤어요. 그럼 잠시 후에 동탄 가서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9시 57분 지나고 있고요. 저는 동탄 아이파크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동탄 8동으로 들어가네요. 저는 장지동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맨 끝에 형님, 하나CC 밑에 쪽인데 이게 결코 여기는 좋은 도착지 아닙니다, 형님들. 근데 저는 아까 상현동에서 콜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카카오 이제 확정이 와갖고 그냥 잡은 거고요. 휠 타면 금방 나가니까 저는 장지동 한번 훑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나가서, 아, 이거 왜 자꾸 이상하게 찍히냐. 장지동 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이 장지동 먹자 혹시 모르지 않아요. 지금 시간이 늦어서 콜이 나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한번 훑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훑고 이 밑에 쪽으로 해서 일단은 동탄 가기 전에 방교동, 아우 바람이 너무 부는데 방교동 쪽으로 해서 방교동 쪽에서도 콜 못 잡으면 광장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차피 동탄역은 콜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아우 바람이 너무 불어서 형님들 죄송합니다. 일단은 제가 장지동 훑고 방교동 지나서 제가 광장 가는 동안에 콜 잡으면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1시 4분이고요. 아, 남강역 도착해서 겨우 콜 하나 잡았습니다. 다음 도착지는 야탑으로 가고요. 걸린 시간은 30분, 가격은 3만원입니다. 야탑역 바로 옆에 아파트 단지시더라고요. 여기까지 오면서 청주 가는 거 내수동? 아, 청주 내수동은 제가 처음 들어봤거든요. 내수초등학교인가 뭔가.
아무튼 거기 완전 오지더라고요. 그래서 8만원 잡았다 빼고, 그리고 저기 천안 직산읍 가는 거 5만원짜리 <laughs> 잡았다 빼고, 그리고 반교동에서 저기 뭐야, 반교동에서 뭐야 저기 3번 가는 거 4만원짜리 잡았다 빼고, 반교동에서 30분 찍고 지금 남광장까지 오는데 너무 추워갖고요. 지금 감기 또 걸린 것 같아요. 막 콧물 나오고. <laughs> 그래갖고 겨우 하나 잡았습니다. 오늘 완전히 삽질하고 있어요. 목요일인데 삽질 엄청 하고 있고요. 제가 야탑동 가서 다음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뵐게요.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1시 43분이고요. 저는 야탑 도착했습니다. 여기 바로 야탑역 먹자 옆단지 8단지고요. 여기 지금 다 제가 다리 건너가고 있는데 여기만 건너가면 바로 먹자입니다. 오늘 정말 일하기가 힘드네요. 쉽지가 않네요. 오늘 날씨도 춥고, 와, 오늘 정말 얼어 죽을 것 같아서 좀 장갑도 없는데 손도 시렵고, 그리고 콜도 동탄에서 1시간이나 죽어버렸어요. 삽질하는 바람에. 잡았다 빼고 잡았다 빼고. 근데 오늘 이상하게 그냥 그 도착지들이 다 오지만 걸려서 단가는 괜찮았는데, 저기 청주 가는 것도 그렇고, 저기 천안 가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저기 3번 가는 것도 그렇고, 그래갖고 참 운때가 안 맞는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조금 삽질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 저 벌써 이제 야탑 먹자에 진입을 했고요. 여기서는 지금 시간이 그러니까 이제 강북 쪽이나 이제 집 쪽으로 넘어갈게요. 오늘 뭐 안 되는 날 계속 붙들고 있어 봐야 되는 것도 아니고 시간도 늦었고 하니까 집 쪽으로 가면서 오늘은 일찌감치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 안에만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형님들. 돈을 못 벌면 몸이라도 편하자. 안 되는 날도 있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제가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뵐게요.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2시 5분이고요. 야탑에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 다음 도착지는 구리로 갑니다. 구리 인창동. 걸리는 시간은 30분에서 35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가격은 25,000원입니다. 그러면 제가 인창동 가서 영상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2시 43분이고요.
저는 구리 인창동 도착했습니다. 저기 있는 곳은 동문 2차고요. 여기서는 형님들 어디 갈 데가 없어요. 그죠? 구리 돌다리로 가거나 구리역 있는 여기 돌다리로 가거나 전통시장 있는 쪽 아니면은 갈 데가 없어요. <laughs> 일단은 돌다리로 나가면서 콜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일단은 복귀 콜 잡고 영상 다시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갈 데가 없습니다. 일단 무조건 저희 전통시장으로 가야 돼요. 그러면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시 15분 지나고 있고요. 17분인가? 네. 구리 여기 전통시장 먹자 쪽에서 콜 하나 사왔습니다. 복귀 콜입니다. 다음 도착지는 별내동이고요. 걸리는 시간은 한 15분 걸리겠죠. 15분 정도 걸릴 것 같고, 그리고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와, 오늘 정말 힘드네요. 한 콜 한 콜 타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러면 제가 손님 만나서 별내동 가서 마무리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시 35분인가 지나고 있고요. 저는 별내동 도착해서 손님 내려드리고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 제가 삽질 엄청 했습니다. 오늘 제가 8시에 출발해서요. 지금 1시 반이잖아요. 1시 반이면 5시간 반 정도 일했네요. 매출은 15만원 한 것 같아요. 15만원. <laughs> 아, 미치겠습니다. 15만원 한 것 같습니다. 처음에 광교 잘 잡고 갔는데, 모르겠어요. 동탄에서 1시간 죽은 게 제일 크죠. 동탄에서 정확히 딱 10시에 동탄 떨어졌거든요. 물론 저기 장지동 맨 끄트머리 거기 떨어졌는데 거기서 그 1시간 죽은 게 너무 컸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서 방교동까지 가는데도 추워갖고 지금 목도 칼칼하고 콧물도 나오는 게 그 라이딩 해갖고 감기 걸린 것 같아요 지금. 그래갖고 저도 이제 들어가서 쌍화탕 데펴갖고 하나 먹고 그러고 자야 될 것 같은데, 형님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내일 기온 더 떨어진답니다. 저도 내일은 아마 패딩 이거 좀, 이게 그거잖아요. 패딩 아니잖아요. 그래갖고 바람이 좀 들어오는데 내일은 패딩으로 된 거를 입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 5도인가? 그 정도까지 떨어진대요. 오늘보다 더 춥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도 정말 떨었거든요. 그래갖고 내일은 옷을 좀 더 따뜻하게 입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제가 클로징 때 드리고 싶은 말은 아까 제 친구 빡빡이, 예, 빡빡이가 이제 일 다시 복귀했고요. 그 친구한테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한 적이 있어요. 그 친구가 이제 영상 올리고 나서 이제 친해진 친구인데 참 착하고 성실하고 매출 저보다 더 많이 찍어요, 형님들. <laughs> 정말 많이 찍어요, 그 친구. 보통 30개씩 넘게 찍어요, 그 친구가. 물론 이제 저보다 일을 더 많이 하지만, 그러니까 조금 많이 모르는 부분은 좀 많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친해지기도 친해졌지만 너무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알려주고 싶은 게 많은 거예요, 그 친구한테. 그래서 급속도로 좀 많이 친해졌고요. 근데 그 친구한테 제가 이제 그전에도 말했어요. 왜냐면 저랑 같이 이제 별내 들어와서 일하다 보면 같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친구 항상 콜이 늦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사무실을 바꿔라. 사무실을 좀 제대로 된 데를 찾아갖고 바꿔야지. 콜이 안 뜨는데 돈을 어떻게 버냐. 안 보이는데, 콜이 안 보이는데. 그거를 제가 예전에도 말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은 어디 업체를 뭐 비하하거나 아니면 뭐 그런 건 그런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형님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한 세네 번 말씀드렸어요, 사무실 얘기는. 사무실은요, 자기한테 맞는 데를 찾아야 돼요, 형님들. 그게 이제 발품을 많이 팔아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무실에서도 한 달 일해보고 안 맞으면 또 옮겨야 돼요. 왜? 콜이 안 보이는데 내 매출하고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형님들. 제가 강조한 게 뭐죠? 관리비 10,000원, 15,000원 쌓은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10,000원, 15,000원 쌓으면 뭐합니까? 콜이 안 보이는데. 남들은 다 콜 잡고 가는데, 내 옆에 사람들 다 콜 잡고 가는데 나는 콜이 안 보이는데. 그 10,000원, 15,000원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형님들. 그 아까워하면 안 돼요. 그 맞는 데를 찾아야 된다니까요. 관리비 30,000원인데 있고 15,000원인데 있고 20,000원인데 있고 다 틀릴 거예요, 아마. 근데 15,000원, 물론 사람이라면 싼 데 하고 싶겠죠. 근데 그게 싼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형님들. 응? 그리고 뭐 대형 사무실이 관리비 쌀 수는 있어요. 왜냐면은 대형이기 때문에 박리다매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기사들이 많기 때문에 그 얼라나 이런 거 갖고 올 때 걔네들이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관리비를 싸게 받을 수는 있어요, 걔네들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절대 빠르진 않아요.
형님도 그걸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저는 대형 사무실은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솔직한 얘기로. 제가 대형 사무실도 가입하고 써보고 했지만 저도 여태까지 대리 이제 3년, 4년, 거의 4년 차 이제 다 돼가는데 사무실 제가 옮긴 것만 해도 한 열대 군데? 스물대 군데는 될 거야, 아마. 정말 많이 옮겨 다녔어요. 왜? 콜이 안 보이니까, 콜이 늦게 뜨니까. 빨리 뜨는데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관리비 15,000원, 20,000원, 그 싼 데가 중요한 게 아니라 형님들도 사무실 고르는 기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유난히 콜이 좀 안 뜨고 남들한테 자꾸 그 자배가 밀리고 하면 한 번쯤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일은 1초, 2초에 되게, 1초, 2초가 되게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한테는 정말 큰 시간입니다. 1초, 2초가. 그 1초, 2초, 에이, 1초, 2초 차이가 뭐 정말 커, 형님. 1초, 2초로 콜을 잡냐, 못 잡냐, 이런 일이에요, 대리가. 그러니까 그 사무실에 대해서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잘 수소문 해 보시고 물어볼 사람 있으면 잘 물어봐서, 그리고 사무실 옮기는 거에 대해서 형님 귀찮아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뭐 그냥 계속 쓰던데 그냥 콜 안 보여도 뭐 불평불만 안 하고 그냥 써야지 뭐. 근데 그러지 마시고 사무실 옮기고 이런 거 귀찮아하지 마시고 자기한테 맞는 사무실을 꼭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제가 이제 이렇게 일하면서 만나시는 형님들도 있고 제 주변에 이제 그 기사분들 만나면 정말 안타까워요. 아니 콜 안 보이는데 자꾸 늦게 뜬다고 궁시렁 대면서 사무실은 안 옮겨. 사무실 찾아볼 생각도 안 하고. 그건 좀 잘못된 거 아닌가요? 어찌됐건 오늘 투덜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삽질 제대로 했고요. 내일은 추워진다니까 옷 단단히 챙겨 입고 내일은 좀 정신 좀 차려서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너무 좀 허접하고 형님들한테 도움 드릴 수 있는 내용이 없어서 죄송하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